원래 있었어? 아니, 새로 나온 거야?
아니, 새로 나온 거야.
원래 보쉬에 카메라가 있었긴 있었지.
음, 새로 나온 거야. 있었을 거야. 하여튼 내가 이번에 내가 이제 이, 이제는 이제 보쉬 거 쓰려고.
그럼 비트 볼 때 이걸로 보면 되겠네.
음, 난 이걸로 하려고 이제.
어,
난 이걸로 하려고.
좋네.
음, 죽인다니까. 얘, 얘 한글도 돼.
어, 재질을. 아, 확실히 보시기 좋구나. 아실 거보다. <laughs> 어?
아무래도 그래도 보시게 더 좋지.
그렇지.
아, 그지?
아, 재질이 틀리다. 훨씬 좋다.
어, 그럼. 아무래도 그래도 보쉬인데. 보쉬에서 새로 나온 어, 내시경 카메라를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보쉬에서 협찬받아서 제가 촬영하게 됐습니다. 전원을 켜면 모델명은 GIC 오 다시 이십칠 C라는 제품인데요. 제가 그동안 한 달 가까이 제가 이 제품을 현장에서 많이 써봤는데 가장 좋다고 느낀 거는 자동 상향 기능이에요. 그게 뭐냐면 여기 자동 상향이라고 써 있는데 내가 어떻게 넣, 넣든 간에 내가 넣는 방향 그대로 보여주는 거예요. 똑바로 보여준다는 거죠. 똑바로. 이렇게 비추게 되면 자, 사람 얼굴이 똑바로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똑바로 보이죠. 근데 만약에 자동 상향 기능을 이제 끄고 한번 보여볼게요. 자동 상향 기능을 끄고, 자, 이제 사람이 옆으로 보이게 되죠. 이렇게 뭐 어떤 방향으로 보이게 될지 몰라요. 그냥 카메라가 들어가는 대로 그냥 보이는 거예요. 제가 내시경 카메라 뭐 다른 메이커들도 뭐 여러 가지 가지고 있는데 옛날엔 제가 이 카메라를 썼었는데 이 보시면 사람이 완전히 옆으로 보이죠. 이렇게 누워, 누워버렸고, 탤런트 오정인 씨인데 전에 일본에 같이 오토바이 타고서 친필 사인 받은 거예요. 아, 예.
열쇠고리인데 예, 요, 요렇게 저는 예, 달았어요.
아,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아, 예.
아까 면이 아, 어디 거기서 사가지고.
아, 예. 예, 고맙습니다.
드리세요.
예, 순자 기업 지이시고. 아, 커트로 잘라줄게. 어? 그 주철관. 내가 잘라줄게. 지혜야, 나 갈게. 응? 별 도움이 안 된다.
돈 많이 됐어.
아니야.
진짜.
응. 이렇게 다 옆으로 보이고 뭐 거꾸로 보이고 그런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정말 상상력을 엄청나게 동원해야 돼요. 아, 이게 도대체 이 배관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건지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건지 위로 갔는지 아래로 갔는지 엄청 헷갈리게 된다고요. 이 자동 상향 기능은 정말 탁월하다는 거죠. 이렇게 똑바로 보인다는 게 현장에서 엄청나게 도움이 많이 돼요. 유일하게 자동 상향이 되는 카메라가 제가 가진 것 중엔 이것밖에 없어요. 잠깐 작업 중지. 잠깐. 사장님, 내가 여기 잘라서 확인해 본다고요.
네, 알았어.
그래서 진짜 만약에 T자면 이거 무조건 드러내야 되니까. 됐어요. 아무리 봐도 T자일 거야. 이게 정방향으로 보이는 카메라거든요. 어? 엘보 같은데? 엘보 같은데요? 지금? 아, 다행이다.
자동 상향 기능을 꺼버리면 그러면 이제 화면이 이렇게 이제 완전히, 아, 이건 자동 상향이 꺼진 거예요. 자동 상향을 다시 켜면, 응? 그러면 잠깐만, 이 방향이 절로 갔나 보다. 보일러 쪽으로. 나는 지금 어떻게 생각했냐면 여기서 오른쪽으로 꺾어졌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정확한 방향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쪽으로 간 게 아니라 저쪽으로 갔네?
나는 이 근육이 이쪽 이쪽.
이, 이쪽이잖아요. 왼쪽. 얘는 정확하게 내가 보는 방향으로 보, 보여준다고. 다, 다른 카메라들은 안 그러는데 그냥 지 마음대로 보여주거든요. 여기서 자동 상향을 끄면은 이, 이쪽을 가르쳐줘. 근데 이게 정방향이에요. 아, 그러면 여기 파봐야 소용없다는 얘기예요, 사장님. 이제 아까, 아까 내가 여기 파보려고 그랬잖아. 내가 갑자기 좋은 방법이 생각났다. 사장님. 저 싱크대 판도 안, 안 잘라도 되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이 카메라를 가지고 어디 피트라든가 이런데 만약에 넣었을 때 이게 똑바로 보인다는 게 엄청 중요한 거예요. 만약에 왼쪽에 있는데 화면이 내가 보는 방향으로 보인다는 건 작업에 엄청 도움이 많이 된다는 뜻이죠. 거꾸로 보이지 않고. 아, 그리고 이 카메라는 팔 밀리미터예요. 렌즈가 팔 밀리미터고 십오 밀리미터 에이콘 파이프에 들어가고요. 쭉 들어가면서 여기 못 있죠? 여기 여기 보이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배관의 상태를. 그리고 배터리는 보쉬 전용 배터리를 쓸 수도 있고 에이에이 건전지 네 개를 쓸 수도 있어요. 여기 메모리 카드를 끼울 수 있는 슬롯이 있어 가지고 영상 촬영도 되고, 그리고 그 외에 뭐 더 세부적인 기능은 제가 또 현장에서 쓰면서 또 소개해 드릴 거고요. 다음번에는 멀티 커터기 충전, 아, 이거를 리뷰를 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현장에서 이 내시경 카메라를 활용하는 영상을 끝으로 다음 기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 빼지 마세요. 어디 계량기 잠가놨대요. 여기 고인물이 저기 떨어졌구나. 많이 새는 건데. 사장님, 내시경 카메라 그거 따로 있잖아요. 보쉬 거. 보쉬 거 가져오시라고요. 네? 사장님! 보쉬 거 가져오라고요. 보쉬 거. 네. 에이콘 같은데. 정방향으로 보인다고요. 다른 거하고 틀리게. 그러네. 에이콘이네. 어, 잘 보이네. 슬리브 있네. 밑으로 내려가는데. 그렇지. 이게 만약에 정방향 기-, 자동 상향을 꺼버리면은 어떻게 보이나 한번 보자. 지금 이 방향에선 봐, 이 거꾸로 보이잖아. 이제 자동 상향을 끄니까 슬리브가 위에 있잖아요. 아, 이게 안에 깔려서 진짜 좋더라고. 야.
저, 저쪽에서 물이 새니까 이쪽에 나무가 부식된 거예요. 화장실 쪽에서.
두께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 제대로 방수가 돼 있겠냐고요. 요만큼밖에 안 되는 거야. 내가 손 밑에 너무 손이 쑥, 이렇게 쑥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야금야금 나오니까 이 나무가 이게, 이게 또 방부목이 아니잖아요. 이게 합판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차츰차츰 썩으면서 얘가 주저앉는 거예요. 아, 하수도 파이프도 밑으로 다 보이네. 노출로. 여기 보이잖아요. 여기 다.
그게 그게 삐뚤어졌다고 뭐 제대로만 굴러요.
여기, 여기 있네. 봐, 여기 이게 양변기 파이프.
양변기 게 저기 제대로 안 맞는 거야.
음. 야, 이거 화면이 딱 정확하게 야, 이거 좋, 좋네. 이거 오늘 처음 써보는데 화면이 똑바로 보니까 좋다. 다른 카메라들은 막 그냥 보이는 방향대로 보여주니까 막 거꾸로 보여주고 그러는데 얘는 딱 카메라를 정확히 이렇게 보여주니까 되게 편해. 야, 이런 카메라를 내가 처음 봤어. 여태까지 내가 카메라 여러 가지 써봤는데 좋네. 정확하게 보이니까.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양변기 이거 파이프에만 후렌지만 제대로 깨면 괜찮을 것 같은데 형님? 딱 보니까 뭐 특별히 뭐 안 내려갈 이유가 없어요. 양변기가 문제가 있거나.
어, 각도가 막 낮아지고 변하구나.
아, 이게 이게 정, 아, 각도가 왜 변하냐면 이, 정, 이 정방향을 보여주는 카메라야. 정방향. 이거 봐.
바로 밑으로 갔네요.
어, 여기 있다. 밑으로 내려가기 확실하네. 여기 나오지. 케이블 타이 보이지?
네.
내려왔는데 문제는 야, 씨. 됐어. 무한정 들어가는구만. 저기 있다. 부속 있네. 봐, 여기 T자가 있네. 어? 어디 있나 본데, 싱글대 쪽에. 저쪽, 저쪽 해가지고. 아니, 어차피 싱글대 쪽도 팠어야 됐네.
그래요?
어? 봐봐. <laughs> 고치려면 저쪽에서, 어?
그러니까요.
봐, 잘 재가지고 저 어디 있나 한번 봐봐.
뒤일 텐데.
아무것도 없긴 없는데.
그래서
그래, 여기 배관이 있을 리가 없지.
음. 당연히 있을 리가 없다고. 내가 저쪽, 저쪽 욕실에서 내가 또 확인해봤어, 아까. 이게 습기를 잘 먹는 거야. 응?
이 자체가 이거 내시경인 거야?
어.
<laughs> 이거 위내시경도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음. 어, 그래.
위내시경 할 때도 이런 거 하더만.
그래. 위 내시경이랑 똑같은 거야. 아무것도 없어. 응? 응? 뭐 어디 숨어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근데, 아니, 내가 압력 검사를 했기 때문에 실크 벽지는 합지하고는 다르거든.
나 그 방수되는 시트지를 붙이려고 그러는
아, 뭐 그러든가. 아니면 단열 벽지 붙이든지.
어, 그런 거.
어, 단열 벽지. 그래, 여기는 지금 단열이 되게 부실해, 부실해가지고 보니까 뭐 벽돌 하나도 없더만. 어? <laughs> 온사방이 진짜 싸게 지었는데 내가 봤을 때.
어.
나 오늘 확실한 거 일 들어왔는데 내가 다 포기하고 온 거야. 내가 선이 너 때문에.
진짜?
그래.
아, 가지.
어?
거기를 확실한 거 봐야지야.
응? 오늘 내가 여기 돈 벌긴 틀렸다. 누수가 없어서. 나, 응, 어, 응.
아니, 저기 일로 와봐. 저기 저쪽에 저쪽에 있어. 저쪽 방 봐봐. 저쪽 방도
아, 야, 응, 응,
음, 거기도 봤어 아까.
근데 아니라고 누수가?
응. 여기 한꺼번에 보는 거야.
그럼 뭐야?
응.
그럼 그건 뭐야 거기는? 우리 오빠가 막 누수라고 전화가 왔어.
아, 저기. 아니야. 누수 아니야.
그럼 아니 뭐야?
아, 그렇게 물어보면 내가 뭐.
여기 전문가 여기.
<laughs> 야.